지난 육 일 토요일 발생한 텍사스 달라스 프리미엄 아울렛 총기 난사 사건으로 한인 일가족 세 명을 포함한 아홉 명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인 사회는 물론 미국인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총기 난사 사건으로 희생된 한인 일가족 세 명은 삼십팔 세의 조규성 씨와 삼십오 세의 강신영 씨 부부, 그리고 삼 세 아들로 밝혀졌고, 함께 있던 오 세 아들은 희생된 엄마의 품 안에서 중상을 입은 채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무차별 총기 난사에 무고한 시민들과 아이들이 생명을 잃고 한인 일가족이 희생된 것에 많은 한인 사회와 미국 전 지역에서 슬픔과 안타까움을 표하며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총격범은 현장에서 경찰이 쏜 총에 사살된 가운데 인종 우월 극단주의 신봉자로 조사되면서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텍사스 당국은 용의자를 삼십삼 세 남성 마우리시오 가르시아로 다른 인종에 대한 증오 범죄일 가능성을 열고 수사 중입니다. 한편 이번에 희생된 한인 일가족과 총격 사건 희생자들을 위한 분향소가 댈러스 한인회 주관으로 달라스 한인문화센터 내에서 설치될 예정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번에 희생된 한인 일가족과 총격 사건 희생자들을 위한 분향소가 댈러스 한인회 주관으로 달라스 한인문화센터 내에 설치될 예정으로 나타났습니다. 희생된 일가족은 한인 동포사회의 일원으로 좋은 평판을 받으며 교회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은 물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아름다운 한인 가족으로 기억되고 있으며 남겨진 오 세 아들의 쾌유와 치유를 위해 기도의 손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아시플라자 아리따움 가정의 달 이벤트. 가정의 달 Mother's Day를 맞아 스페셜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십 불, 백오십 불, 이백오십 불 이상 구입 시 푸짐한 사은품 증정하고 있습니다. 아시플라자 아리따움에서 오월 한 달간 진행되는 가정의 달 특별 이벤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